오사카 여행 중 핸드폰 전원이 꺼져버려 충전을 해야 하는데 어딜 가야 할지 몰라 막막할 때, 짐이 너무 많아 코인로커에 들어가지 않을 정도라 맡길 곳을 찾고 있을 때, 혹은 교통편이 어려워서 헤매거나 맛집을 찾고 싶은데 마땅히 물어볼 사람이 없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이 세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 줄 곳이 있습니다. 오사카 시영 지하철 난바역에서 도보 1분 거리, 에디온 난바 건물 1층에 자리 잡고 있는 플라잉재팬 여행자센터. 간사이 공항에서 오사카 시내로 이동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난카이 전철, JR, 그리고 공항 리무진 버스이며 그중 목적지가 난바역일 경우에는 난카이 전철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편리합니다. 먼저 난카이 전철을 살펴보면 공항 도착 로비에서 짐을 정리한 후 지하로 내려가면 난카이, 간사이 공항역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난카이 전철에는 크게 두 가지 열차가 있는데 하나는 특급 열차인 라피트이고 다른 하나는 조금 더 저렴한 공항 급행입니다. 라피트는 외관이 독특하고 내부 좌석이 편안하며 직통으로 난바역까지 약 38분에서 40분이면 도착합니다. 기본 운임과 특급 요금을 합쳐서 약 1460엔 정도 소요되지만 전 좌석 지정이라 여유롭게 앉아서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공항급행은 별도의 특급 요금 없이 약 930엔 전후로 이동 가능하나 자유석 형태이므로 붐비는 시간대에서는 서서 가야 할 수도 있고 소요시간도 45분 안팎으로 약간 더 걸립니다. JR을 이용하고자 할 때는 공항 터미널에서 연결 통로를 통해 JR 간사이 공항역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JR의 간사이 공항 쾌속을 타면 덴노지나 신이마미야 등 오사카 주요 역에 직통으로 갈 수 있으나 난바역으로 바로 가는 노선은 없습니다. 따라서 덴노지나 신이마미야에서 갈아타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소요시간은 간사이 공항에서 덴노지까지 50분 정도이고 이후 지하철 미도스지선 등으로 환승해 난바역으로 이동하는데 5분에서 10분가량 추가됩니다. JR만 이용할 때는 공항에서 덴노지까지 1060엔 정도가 들고 지하철로 갈아탈 경우에는 추가로 약 180엔이 필요합니다. JR 패스나 와이드 에리어 패스가 있다면 이 방법이 유리할 수 있지만 난카이 전철보다 환승이 필요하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항 리무진 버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공항 1층 도착 로비 밖에는 오사카 시내로 가는 리무진 버스 승강장이 마련되어 있어 표지판을 따라가면 쉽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버스 요금은 대략 1100엔에서 1600엔 사이로 노선에 따라 차이가 있고 소요 시간은 교통 상황에 따라 50분에서 1시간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도로가 막히면 늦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무거운 짐이 많거나 노약자나 어린이들을 동반할 때는 버스가 편리할 수 있습니다. 차량 아래 짐칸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짐을 신경 쓰지 않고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종합적으로 간사이 공항에서 난바역까지 가장 빠른 방법은 난카이 특급 라피트를 이용하는 것이며 가장 저렴한 방법 중 하나는 난카이 공항급행이나 이 경우 혼잡 시간대는 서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JR을 이용할 경우에는 난바역까지 직통 노선이 없으니 덴노지나 신이마미야역에서 갈아타야 하고 버스는 상황에 따라 시간이 들쭉날쭉 할 수 있지만 편안하게 앉아갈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난바에 도착했다면 배터리가 없거나 짐을 맡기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아는 사람만 알고 이용한다는 이곳에서는 각종 콘센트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충전 케이블을 요청만 하면 벽에 꽂아서 충전을 마칠 수 있으니 배터리가 다 됐을 때 엄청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짐도 저렴한 가격에 보관할 수 있는데 큰 짐은 한 개당 800엔, 작은 짐은 한 개당 500엔이고 두 개를 함께 맡기면 100엔이 할인된 1200엔이라 코인로커에 비하면 꽤 합리적인 편입니다. 가끔 작은 짐이 캐리어보다 부피가 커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싶은 경우도 있겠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딱 잘라 거절하지 않고 1200엔에 맡아주신다고 하니 일본에서는 좀처럼 만나기 힘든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게다가 한번 맡긴 뒤에도 맡긴 가방에 들어갈 물건은 언제든 다시 꺼내 넣을 수 있는데 코인로커처럼 한번 열었다가 다시 잠그려면 추가 요금을 내야 하는 부담이 없어 훨씬 편리했습니다. 이용 방법은 우선 QR코드를 스캔하면 나오는 신청 사이트에서 주의사항을 읽고 기입할 사항을 적은 뒤 현금으로 선불 결제를 하면 끝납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저녁 9시까지이므로 그 시간을 넘기면 짐을 찾을 수 없고 추가 요금이 발생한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짐을 찾는 시간은 대략적으로만 적어도 되고 실제로 짐을 찾을 때는 이름만 이야기하면 바로 받아갈 수 있어서 번거롭게 번호표를 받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번호표는 직원분이 관리를 위해 붙여놓은 번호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직원분 중 한국인이 상주하고 있어서 궁금한 점이나 길 안내, 맛집 정보 등을 편하게 여쭤볼 수 있으니 여행 중 언어 장벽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일본 업체들과 연계된 이벤트에 참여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일본 크라시에의 하다비세이 제품을 증정하는 행사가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유명 인플루언서 분들이 소개하고 있어 절로 눈이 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벤트 기간이 2월 23일까지여서 아쉽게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참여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제가 따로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제품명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30분을 추첨하여 제가 직접 발품을 팔아 크라시의 제품을 국제 배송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한 가지 신경 쓰셔야 하는 건 상품명이 틀리면 추첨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꼭 정확한 상품 이름을 써주셔야 합니다. 응모기한과 발송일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이벤트 대상 상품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다비세이 초이 약용 마스크 여드름 케어. 여드름이 자주 생겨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균 성분과 소염 성분 두 가지 유효 성분이 함유된 약용 처방으로 여드름이 잘 나지 않는 매끄러운 피부로 바꾸어줍니다. 또한 비교적 촉촉한 제형을 가지고 있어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상품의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의 크라시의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고 구글 번역을 사용하면 한국어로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 패키지에도 여드름 예방과 케어에 효과적이라고 적혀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상품은 하다비세이 초이 약용 마스크 피부 and 모공 케어. 저처럼 모공이 넓어서 고민이시거나 매끈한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이 쓰기 좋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모공 케어 그리고 각질 유연 성분이 함유되어 피부 표면결을 정돈하는 데 집중적인 도움을 주도록 개발된 마스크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울퉁불퉁해 보이는 모공 주변을 촘촘하게 관리해줘서 피부가 한결 균일해 보이고 사용 후에는 시원한 쿨링감 덕분에 상쾌함을 느낄 수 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거기에 더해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 후 당김이 적고 촉촉한 마무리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이 제품 역시 홈페이지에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스크팩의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세안 후 화장수로 피부를 정돈한 뒤 마스크를 꺼내서 눈 위치를 먼저 맞추고 그 다음 입 위치를 맞춰 얼굴 전체에 밀착시킨 뒤 5에서 10분간 그대로 두었다가 떼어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얼굴에 남아있는 미용액을 가볍게 펴 발라주시면 끝. 그리고 이 마스크와 같은 초이 시리즈의 세안제들도 함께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시리즈를 같이 쓰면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제품들도 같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같은 시리즈로는 하다비세이 초이 약용 페이스 워시 여드름 케어, 하다비세이 초이 약용 폼 페이스 워시 여드름 케어 같은 여드름 고민 전용 제품이 있고 하다비세이 초이 약용 폼 워시 피부 and 모공 케어, 하다비세이 초이 약용 페이스 워시 피부 and 모공 케어처럼 모공 관리와 매끄러운 피부를 위한 세안제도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여성분들을 위해서는 이치카미라는 일본 메이저 브랜드의 스페셜 케어 아이템인 wrapping 마스크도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치카미는 샴푸 후 물기를 제거한 다음 머리카락에 바르고 1, 2분 뒤 헹구기만 하면 돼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일본의 대부분의 드럭스토어나 돈키호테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며 알기 쉽게 초이 노란색 마스크는 모공 케어, 초이 검인 마스크는 여드름 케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 참여 방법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에서 소개한 제품들 중에서 받고 싶은 제품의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상품명이 틀리면 추첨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정확히 기입해 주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서 최대 번화가인 난바역까지 오는 방법과 난바역에서의 짐 보관, 긴급 충전을 할 수 있는 플라잉재팬 여행자 센터를 알려드렸습니다. 오사카에서 한국인을 위해 점점 더 편리한 서비스가 생기는 걸 보니 오사카 여행이 한층 수월해진 느낌이라 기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리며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외에서 편리하게 카카오톡으로 맛집 주소를 받아오세요.
쇼츠 댓글에 가게명을 기억하세요. 카톡을 열고 검색에서 3분 여행을 검색해요. 채널 탭으로 이동하면 3분 여행 공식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등록을 하시고 왼쪽에 모자 아이콘 터치해요. 채팅 탭이 나오면 해당하는 탭 선택하시고요. 원하는 지역으로 이동 후 왼쪽 위에 돋보기를 눌려 가게명을 검색하세요. 구글 맵을 눌리면 바로 그 가게를 찾아갈 수 있어요. 참 쉽죠?